단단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의 공통점. 1. 하루를 사는 나만의 루틴이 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운동을 하고 책을 읽는 등 자신만의 규칙적인 습관을 통해 삶의 질서를 유지합니다. 2. 자신에게 만족하며 살아간다. 다른 사람과의 비교 대신 현재의 자신을 인정하고 사랑하며 살아갑니다. 3. 자신을 끝까지 신뢰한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을 믿고 포기하지 않으며 스스로의 결정과 능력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4. 타인의 말에 휘둘리지 않는다. 타인의 시선이나 비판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소신을 가지고 행동합니다. 5. 환경을 절대 탓하지 않는다. 어려운 환경을 불평하기보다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 해결책을 찾으려 노력합니다. 6. 관심 받으려 애쓰지 않는다. 타인의 인정에 목매지 않고 스스로의 내면적인 성장에 집중하며 살아갑니다. 7. 자신의 자랑을 하지 않는다. 굳이 자신을 드러내려 하지 않아도 내면의 단단함이 자연스럽게 빛을 발합니다.